네, 안녕하세요. 7월 15일 화요일입니다. 어제 멤버십 수익률은 샤프링크 게이밍에서 12.5%가 추가가 됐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특징주들의 종합적인 차트 분석을 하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개별 테마주 위주로 엄청난 급반등이 나왔었죠. 그래서 최근에 급락 또는 조정을 받았던 개별 테마주들 이 시세 분출을 일제히 했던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뭐 팔란티어를 비롯해 가지고 서클, 그다음에 원전 관련주까지 거의 모든 뭐 10% 가까운 급반등이 나왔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섹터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양자 관련주인데요. 실스크를 제외한 모든 종목이 짝짝이 캔들이 발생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음봉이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양봉이 똑같은 양봉이 짝대기 형식으로 나오는 그런 이제 반전 캔들을 얘기하는 거죠. 이제 실스크만 offering 이슈로 인해서 하락을 했고요. 나머지 4개 종목은 전부 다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고점에서 평균의 20% 정도 연속적으로 빠졌죠. 하지만은 이제 21선 언저리에서 이 선을 지키려고 하는 움직임이 포착이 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섹터의 기상도라고 할 것 같으면 맑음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일단 디웨이브부터 보면 이렇게 짝짝이 캔들이 발생을 했고 최근에 약간 좀 지지부진한 흐름이었죠. 그래서 21선을 회복했지만 다시 또 붙어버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역시 이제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는 추세선은 21선이죠. 그래서 21선이 이렇게 약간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유의미한 폭등이 나오지는 못했죠. 하지만은 이제 음봉이 나오고 나서 마이너스 7%, 그 다음에 다시 또 7% 가까운 회복을 보여줬다라는 거죠. 실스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offering 이슈가 있었어요. 뉴스가 있어가지고 요것 때문에 지금 연속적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아이온큐 같은 경우에도 21선에 지금 안착을 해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다음에 퀀텀 컴퓨팅도 이제 디웨이브랑 비슷하죠. 여기서 이제 21선을 이탈하지 않을까 걱정을 했지만 다시 또 21선에 붙는 그런 모습이고, 리게티도 이제 21선에서 반등이 나와주는 그런 아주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팔란티어입니다. 팔란티어가 이제 6월 27일 날 rebalancing 이슈 관련해가지고 여러 가지 뭐 고평가 이슈 이런 게 이제 복합적으로 작용을 해서 상당한 이제 급락을 했었죠. 하지만 이후에 완벽하게 주가 회복을 했고 150달러를 드디어 터치를 하게 됐습니다. 팔란티어, 보시면 이제 이날이었죠. 이날이 이제 아마 금요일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엄청나게 급락을 하고 걱정을 많이 하셨을 텐데, 팔란티어는 역시 음봉이죠. 음봉에서 사면은 손해볼 일이 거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 일주일 넘게 지속적으로 상승을 해가지고 결국에는 전고점 회복을 하고 150까지 장중에 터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팔란티어는 음봉티어다. 그래서 음봉이 뜰 때 비중을 태우면 굉장한 이득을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평선으로 보면 21선, 61선, 121선이 평행선에 가까운 견조한 움직임이다 라는 거죠. 일봉상에서 보시면 여기 선부터 거의 각도가 비슷하죠. 평행하다시피 이렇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에 대한 관심 그리고 수급을 알 수가 있는 그런 대목입니다. 현재 1그룹에서 가장 안정적이면서도 성장 여력까지 갖춘 그런 종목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차세대 M7이 거의 확실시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는 이제 드론 관련주인데, 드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저께도 한번 폭등을 했었죠. 그래서 어제도 레드캣, 제나테크가 연속 장대 양봉이 나왔어요. 그래서 현재 드론판이 굉장히 커졌다라는 것을 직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언유주얼 머신즈 같은 경우에 오퍼링에 의한 하락이 있었습니다. 드론주도 보시면요. 일단 레드캣이 엄청난 폭등이 나와줬고, 제나테크도 양봉 나와줬고요. 그다음에 이제 언유주얼 같은 경우에는 주가 자체는 이제 종가가 마이너스 4%로 떨어졌죠. 하지만 이거는 오퍼링 이슈 때문이었다라는 거죠. 하지만 여기 이제 저가 기준으로 마이너스 22에서 고가 기준으로 마이너스 3%까지 거의 20%포인트에 가까운 거를 끌어올렸단 말이죠. 그래서 양봉이 이렇게 연속적으로 뭐 적삼병 식으로 나오는 경우는 있어도 이런 경우는 거의 드물죠. 그건 그만큼 이제 이 저가에서의 대기 수급, 이 받치는 수급이 엄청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시가는 굉장히 낮게, 오퍼링 이슈로 낮게 시작을 했지만 장중에 다 그냥 회복을 시켜버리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현재 드론판이 굉장히 커졌다. 드론 관련주들의 주목을 해볼 만하다라는 거죠. 그다음에 네 번째는 이제 코인 관련주죠. 그래서 이제 오늘은 비트코인이 약간 좀 조정을 받긴 했지만 어제까지는 뭐 파죽지세로 올라오랬죠. 그래서 이제 서클 같은 경우에도 7% 빠졌다가 다시 올랐다라는 거죠. 역시 뭐 짝짝이 캔들이 나온 거고요. 서클이 이제 아마 한국인들이 요즘에 최근에 가장 수급이 많이 들어온 종목 중에 하나고요. 최근 6일 동안 이렇게 가로선을 그어보면은 정확히 200달러를 다 걸쳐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175에서 225, 요 정도 밴드를 두고서 중간선은 200이고요. 요 정도 사이에서 횡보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짝짝이 캔들, 반전 캔들이 21선 위에서 발생하는 좋은 모습을 또 보여줬습니다. 최근 6거래일간 200달러 가로선이 모두 걸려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지 컨센서스가 형성이 되면 앞으로 이제 점진적 상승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치열한 매수 매도 경합이 끝나면 다음 주쯤에 방향을 잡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코인 관련주에서 이제 또 주목을 받고 있는 아이렌. 아이렌은 초급등 후에 연속으로 지금 윗꼬리를 달고 있다라는 거죠.
아이렌도 이제 관심이 많으신데요. 최근에 뭐 엄청나게 급등을 했고 위쪽에서는 지금 꾸준히 그 차익실현 매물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윗꼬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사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 전날 음봉이 떴기 때문에 좀 조정을 받지 않을까 생각을 했지만 비트코인이 역대 최고치를 또 찍는 바람에 또 이런 식으로 윗꼬리를 달면서 가격을 유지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비트코인이 좀 빠졌기 때문에 기다리던 조정이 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다음에 다섯 번째는 이제 우주 관련주인데요. 로켓랩이 역사적 신고가를 찍은 후에 정말 거침없이 폭주를 하고 있죠. 브레이크가 없다라는 말이 과언이 아닙니다. 물론 이제 계속되는 수주가 있었고, 그 다음에 목표 주가 50달러를 불렀기 때문에 앞으로도 굉장히 좋은 흐름을 이어나갈 것 같고요. 이제 레드와이어죠. 과거에 이제 트럼프가 취임하고 나서, 갓 취임하고 나서 우주 관련주들이 폭등을 했을 때가 있어요. 그때가 참 좋았었는데 그때 이제 20달러를 지지선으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죠. 하지만 이제 관세 폭풍이 불어닥치고 모든 종목들이 하락을 하면서 아직까지도 지금 20달러를 회복을 못하고 있죠. 하지만 이제 지금 현재 21선 위로 올라와 있기 때문에 목표 주가 20달러 터치를 향해서 갈 수 있다라는 거죠. 보시면 이때가 참 좋았어요. 그래서 20달러를 지지하면서 올라가는 모습이었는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뭐 3분의 1 토막, 4분의 1 토막이 나버렸기 때문에 그 이후로 한번 22달러를 터치를 하긴 했지만 또 14달러까지 내려왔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사실 정상적인 상승 움직임이다 라고 볼 수 있고, 우주 섹터에서 괜찮은 기업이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21선 위로 안착을 한 며칠간 해준다면은 뭐 20까지 회복하는 거는 그냥 시간 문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AST 스페이스 모바일이죠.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20% 가격 조정 이후에 눌림목에서의 적삼병 반등이 나왔다는 거죠. 지금 보시면 거의 뭐 10개, 10개, 15개 가까이 이제 양봉이 연속적으로 출현해서 상승을 했었죠. 그래서 로켓랩하고 이제 양대 산맥이라고 볼 수 있고, 그 이후에 좀 조정을 받았지만은 굉장히 양호한 조정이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림이 굉장히 이쁘게 잘 그려졌다라고 볼 수 있고, 최근에 적삼병 그리고 21선을 타고 이렇게 반등을 하는 모습이어서 여기서 조금만 이제 이격을 벌리면은 54를 넘어서 또 상승을 지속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ASTS 같은 경우에도 로켓랩하고 거의 비슷한 움직임이에요. 지금 신고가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굉장히 가볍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이제 클라우드 관련주인데요. 네비우스가 폭등을 했죠. 그래서 골드만삭스에서 리포트가 나왔는데 AI 네오 클라우드 분야에서 핵심 플레이어로 부상을 할 것이고 목표가 68달러로 잡아줬습니다. 그리고 2030년까지 CAGR이 50% 이상이 이를 것이다. 그래서 전형적인 성장주의 모습이다라는 거죠. 클라우드 관련주도 보시면요. 네비우스가 이렇게 보시면 17% 상승을 했죠. 그리고 이제 뭐 그 차트상으로는 지금 갭이 떠 있는 걸로 보이지만은 30분 봉으로 보시면 어제 프리장부터 이렇게 점진적으로 매물을 잡아먹으면서 올라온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현재 차트의 움직임은 계속적으로 지금 음봉이 나오다가 그래서 61선까지 빠지지 않겠느냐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정말 큰 반전이 나왔죠. 그래서 21선으로 어떻게 안정적으로 안착해서 유지가 되느냐가 관건이 될 것 같고요. 현재는 이제 기존의 그 상승, 엄청난 상승을 이어나갈 그런 조짐을 보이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코어위브 그리고 코어 사이언티픽 요 두 형제도 간만에 상승을 보여줬죠. 코어위브가 정말 많이 빠졌었는데 61선에 터치하기 전에 이제 기간 조정으로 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코어 사이언티픽 같은 경우에도 역시 21선을 이탈을 했지만은 요 선이죠. 이렇게 선을 그어보시면 21선 따라 올라가는 그 선으로 중간선으로 복귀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에 일곱 번째는 이제 원전 관련주입니다. 뉴스케일, 오클로, 그다음에 나노 뉴클리어 에너지, 요 삼형제죠. 역시 동반 상승을 보여줬고 특별한 뭐 뉴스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오늘 AI 에너지 투자 관련해서 행정명령 관련 뉴스가 나올 거기 때문에 역시 추세선을 연속해서 이어나갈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원전 관련주도 오랜만에 보시면요. 일단 대표격인 뉴스케일 파워, 쭉 이제 상승 파동을 그리면서 상승을 하다가 이탈을 했죠. 그래서 이제 이탈할 때는 잠깐 나와 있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원체 강한 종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지만은 보통은 여기서 61선까지 가거나 아니면 요 중간에서 기간 조정을 받거나 이런 게 일반적이거든요. 그래서 조정이라는 건 사실 피할 수가 없고 21선이 꺾이는 것도 굉장히 일반적인 케이스죠. 그래서 어떤 그 종목에 펀더멘탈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이탈하는 시점에서는, 터치하는 시점에서는 잠깐 물량을 빼주는 것도 좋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다행히 며칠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또 반등이 나오게 됐습니다. 오클로도 뭐 그 뉴스케일의 차트를 복사해 놓은 것처럼 거의 비슷한 모양이고요. 그다음에 그 뒤를 따르는 동생이죠. 나노 뉴클리어 에너지, 이것도 21선을 이렇게 빨래줄처럼 타고 올라가면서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AI 관련주 보시면요. 빅베어의 짝짝이 출현이다. 그러죠. 빅베어가 최근에 한 5일 동안 계속적으로 이제 하락을 했었죠. 그래서 이제 상승하는, 급등하는 그런 종목에서는 이런 위에서 음봉이 나오고 윗꼬리를 달면 보통은 이제 조정 구간으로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 제가 이제 말씀드렸을 때도 한 1, 2주 정도 조정 기간 동안 피라미딩 매수를 해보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쭉 계단식으로 내려왔는데 내려온 동안은 괴롭지만은 여기서 계획을 세우고 내려온다면 우리가 예상대로 평단을 요 정도로 맞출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어제도 짝짝이 캔들이 나왔고요. 그 전날에 이제 시가가 7달러 정도인데 그거를 회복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빅베어 같은 경우에는 올라가면서도 유난히 짝짝이가 많아요. 네, 뭐 양음 짝짝이, 음양 짝짝이 할 거 없이 그냥 서로 이제 캔들이 겹치는 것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그만큼 그 변동성이 큰 종목이기 때문에 어떤 단타하고 스윙 정도를 잘 결합을 해가지고 그 파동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발라먹을 수 있는 그런 어떤 기회가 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는 거죠. 다음에 이제 파가야 같은 경우에는 이틀간의 매물을 잡아먹고 상승 장악형 캔들이 나왔죠. 상승을 하고 있고 30달러를 향해 가고 있다라는 거죠. 파가야도 이제 몇 번 추천을 해드렸는데요. 사실 이렇게 그 완전 정배열 상태죠. 완전 정배열 상태의 종목은 웬만해서는 이제 전고점을 터치하거나 뚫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현재 전고점이라면 이제 33달러 정도 돼 있는데요. 요 언저리까지는 뭐 무난하게 가지 않겠느냐. 그래서 뭐 특별한 뭐 악재가 없다면은 요 기세를 이어나갈 것이고, 현재 그 5일선과 21선의 갭도, 이격도 2주 동안 계속 유지가 되고 있단 말이죠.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 또는 이제 급등 이런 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사운드하운드 보시면요. 역시 하락이지만은 바닥에서 올리는 양봉 캔들이 출현했다라는 거죠. 아까 그 언유주얼 머신인가요? 거기서 보셨듯이 밑에서 밑에까지 내려갔지만은 그걸 다시 이렇게 끌어올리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 고가 저가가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결국에 이제 양봉으로 마무리를 했고, 다시 또 21선 터치하면서 올라오는 그런 움직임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이제 캔들의 어떤 움직임 모양이 명확하기 때문에 매매하기가 더 쉽다, 난이도가 더 낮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13달러 터치하고서 거의 또 10달러까지 내려오는 그런 변동성을 보여줬는데, 아까 말했듯이 이제 빅베어 같이 빅베어나 사운드하운드처럼 변동성이 큰 종목은 우리가 굳이 고가에 추격 매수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좋은 타이밍이 올 때까지 관망을 하다가 오면은 그때 이제 비중을 태우는 방법이 가장 합리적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계속적으로 조정을 받다가 반등이 나온 개별 테마주 그리고 팔란티어 같은 굵은 메이저 종목에 대해서 한번 차트를 분석을 해봤는데요. 오늘은 이제 코인이 좀 떨어졌죠. 코인이 좀 떨어져 가지고 어떤 변화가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오늘도 차분하게 매매 잘 하셔서 좋은 수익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